만 오천 원인가 한 개 남았길래 바로 샀어.
음,
그 섬 되게 예쁘지 않았냐?
음.
그 동영상으로
열심히 찍었더만. 뭐 차 타고도 찍은 거야?
열심히 찍었지. 아니야. 걸어서만 찍었지. 거기 섬이 쬐깐해가지고 걸어 다녀도 돼. 아, 좀 걸어 다니면 조금 힘들어. 한 바퀴 다 돌면 세 시간?
아, 까비.
어. 저 사람, 저 사람 몸싸움 좋아. 검은색이. 은근히 좋아.
저게 큰 분?
어. 검정색 세트 입은 사람. 키 큰 사람. 상대편.
아, 이분도 몸 좋다.
응. 딱 축구하기 좋은 몸이야.
잔 근육이 죽이네.
수원형 같은 느낌이지.
어우. 아, 나이스 컷이다.
아우, 잘 봤다.
아, 잘 끊었다, 이거. 요셉이 형.
응. 어휴.
자연만.
어. 끝! 좀 집중력이 낮아졌어. 우리 편. 너 왜 승부욕 없어졌어? 음.
야, 어때, 본 소감이? <laughs> 너가 없는 팀. 그냥, 응. 응. 끝났다.